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티슈진을 말씀드립니다. 음, 우리가 조정이 이제 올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은 일단 염두에 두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자, 그런 가운데 지난 금요일에 이제 양봉 패턴을 보면서, 보이면서 이제 반전 신호가 나왔어요. 자, 우리가 지금은 정치주로 움직인 건 아니다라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원식 관련해 가지고는 생각할 필요는 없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보여지고, 다른 것하고 같이 도매금으로 같이 급락할 그럴 상황은 아니다 싶습니다. 자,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요. 어, 지금 인보 사건으로 시세를 냈던 거죠. 예, 그죠? 네, 그래서 이 건과 관련한 생각을 해야 되고, 수급이 좀 변화가 있었어요. 예, 수급을 좀 보면서 우리가 뭘 착안을 해야 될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티슈진 외에도 여러분들이 그 대박을 낼 만한 대박주 하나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요거를 꼭 공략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수 관련주가 아닌 쪽으로 해야 돼요. 대박주. 요거 영상 후반부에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티슈진 바로 말씀을 드립니다. 음, 자, 지금 그 티슈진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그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는 상당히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우원식 이슈주들이 있어요. 코오롱 주, 중에서도 이제 코오롱 모빌리티, 네, 이런 종목은 우원식 관련해서 움직임이 좀 있었던 거죠. 하지만 이 코오롱 티슈진 같은 경우는 그보다 먼저 올랐기 때문에 이 우원식 이슈주는 아니다라는 것을 일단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같이 도매금으로 내릴 건 아닙니다. 사실 뭐 우원식 대표가 아직 생각해 본 적 없다, 그 건의 재료가 나오면서 좀 거꾸러지기 시작했고, 그리고 사실 여론조사에서 대선 후보 당선 확률이 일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역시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코오롱 티슈진은 인보사로 가기 때문에 정치 섹터는 보지 않고 대응을 하는 것이 타당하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그리고 근데 이제 우리가 좀 이 조정 과정에서요, 수급적인 면에서 좀 특이한 것이 좀 있죠. 특이한 것이 좀 있습니다. 여러분도 느끼셨겠지만 그 외인과 기관, 특히 그 기관에서 선도적인 역할을 했었죠. 어, 먼저 사면서 주가를 끌어당기는 동력이 됐었어요. 근데 기관이 좀 매도를 하면서 주가도 처졌습니다. 근데 이 기관 중에서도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그 연기금이 좀 많이 들어왔었는데, 연기금이 최근에 막 이런 식으로 또 매도를 때리고 있는 점이 좀 아쉽고요. 그리고 사모펀드에서도 일부 들어오는 그런 기미가 있었는데 매도가 좀 나오는 그런 패턴의 매매가 전개가 됐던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체가 되었었던 기관의 동향이 꺾이면서 주가도 꺾여버린 거죠. 자, 그래서 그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 음, 근데 우리가 여기서 좀 볼 것은요, 물론 이제 여기서 고점을 찍고 티슈진이 내려왔지만, 자, 수급적으로 볼 때는 이 고점을 찍을 때 엄청난 거래가 되면서 이제 과열 기미가 있어서 밀렸다고 한다면 사실 그 반전이 강하게 나타나기가 좀 힘들어요. 그죠? 가령 예를 들어서 이런 때도 대량 거래돼서 그리고 나서 어려웠죠. 하지만 이 지금은 대량 거래가 아니란 말이에요. 네, 그래서 이때보다는 지금 현재는 좀 부담은 좀 가볍다, 이렇게 봐야 하지 않나, 네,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요. 어. 그리고 인보사 이슈가 지금 죽었습니까? 네, 아니죠. 국내에서 삼진건에 대한 기대를 하고 있고 해외에서 역시 인보사 임상건에 대한 기대는 여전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예, 여기서 꺾여서 바로 이렇게 내려가는 일 번 패턴보다는 여기서 반전이 나올 거라고 이 번 패턴이라고 보시는 게 좋아요. 근데 이제 여기서 반전을 줄 때 우리가 강도라든가 수급이라든가 재료를 잘 보고 이번에는 어떤 타임이 만약에 온다면 그 타임은 놓치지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죠? 네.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여러분을 케어를 해드릴 겁니다. 코오롱 티슈진이라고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끝까지 케어를 할 거예요. 네, 이 번호로 문자를 주시는 분들이요. 어, 그래서 긴급매매 그 타임 네, 정보, 네, 이게 제일 중요하죠. 소통, 추천주 역시 네, 이것까지 병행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지금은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반전이 나왔을 때 어떻게 해석하고 판단을 하느냐, 네, 여기에 좋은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꼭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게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 정도 도움을 좀 드릴 테니까 문자 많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제가 그 대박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습니다. 자, 요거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세요. 네, 여러분 시장이 참 어렵습니다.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시장과 상관없이 진짜 독특한 매력을 지닌 비시장 관련주를 해야 합니다. 네, 요 대박주를 제가 오늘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실적이나 재무도 확실하면서 독특한 장점이 있어서 국내 상황에 상관이 없이 시세를 낼 수 있는 종목, 네, 이 종목을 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그 건과 관련된 독특한 종목을 하나 갖고 왔어요. 이 대박주를 지금부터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주가 자체는요, 부담이 안 가요. 천 원에서 한 오천 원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겠어요? 좀 가벼운 맛이 있겠죠. 근데 보통 여러분들이 그냥 천 원에서 오천 원짜리 종목이면 야, 그거 뭐 재무도 형편없고 실적도 형편없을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여러분 섹터가 우량 중형주에 속해 있고요. 시총이 벌써 삼천억 내지 육천억 간다. 그러면 이걸 저가 주면서 부실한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절대 그렇게 얘기할 수 없어요. 자본 총계, 그러니까 이 회사의 재산도 보시면은요, 오천억에서 한 구천억 정도 가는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부실 잡주하고는 차원이 좀 틀리다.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목표는 더블 정도를 보고 있습니다. 예, 최소한의 가격이라고 보고요. 투자 기간은 일 내지 이 개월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먼저 여러분 주가 차트를 한번 볼까요? 예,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게 이제 주봉 차트입니다, 여러분. 예, 주봉 차트. 자, 이게 뭐 한 일 년여 이상을 등락을 거듭하면서 눌릴 대로 눌리다가 이제 딱 최근에 좀 올라오다가 눌렀다가 다시 이렇게 커브를 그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커브를 그린다는 건의 생각은요, 그냥 제가 감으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어, 확실한 근거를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등락 이후에 폭발 초기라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저퍼예요. 네, 저 피비알입니다. 근데 이번에 실적도 엄청 좋아요. 아시겠습니까? 네, 요런 강점이 있다 이겁니다. 네. 그리고 시장 관련주가 아니에요. 네, 비시장 관련주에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다 이겁니다. 네. 그리고 쌍끌이 기관 매수, 외인 매수가 들어오는 초기 국면이에요. 그래서 요걸 확인을 시켜드릴 거예요. 그래서 최소 더블 정도는 봐야 되지 않겠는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자, 월봉 차트는 되게 이런 모습입니다. 월봉 같은 경우도 눌려서 결국 여기서 시세를 내면은 최소한 여기까지 가고 이걸 돌파할 가능성도 높죠. 그 독특한 강점 때문에. 예. 자, 그럴 수 있는 종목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건과 관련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은 최대 강점은 비시장 관련주고 시총이 작고 하니까 가벼워요. 가볍습니다, 여러분. 상장 주식수가 뭐 엄청 많은 종목이 아니에요. 그리고 재무나 실적이 탄탄합니다, 여러분. 요거를 제가 보여드리면, 자, 요게 이제 제가 조금 흐릿하게 했습니다만은 삼 분기까지가 작년 대비해 가지고 삼십 퍼센트 증가했어요. 근데 이게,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사 분기 실적이 폭증이 여러분 예상이 되는 거예요. 왜 사 분기 실적이 폭증할까? 왜 사 분기 실적이 폭증할까요, 여러분? 일단 그건 좀 이따 말씀드리고, 올해 영업이익이 작년 대비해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최소, 최소, 어, 생각입니다. 이 정도는 급증이 될 거고, 사 분기에 자산을 평가해 보면은요, 결산이익이 대폭 급증할 가능성이 높아요. 요게 이제 연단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실적이 나오겠죠. 예. 그거예요, 핵심은 여러분. 예, 요걸 제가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매년 한 오백억 내지 천억 영업이익이 안정되게 나오면서 이번에 실적이 폭증할 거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 기본적인 건은요, 어, 그 핵심 되는 재료는 바로 요겁니다. 글로벌 자산 관련 특별한 호재가 최대 핵심이에요. 특히 미국 시장 관련해서 초강점을 보유하고 있다. 네, 요걸 여러분들 꼭 잊지 마셔야 됩니다. 네. 자, 이게 금감원 공시 가보면 얘네들이 갖고 있는 미국 관련 자산이에요. 근데 이거는 되게 십이월에 이제 평가이익을 내잖아요. 그래서 십이월, 그러니까 사 분기 실적이 플러스 된단 말이에요. 이게 엄청나게 커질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게 엄청나게 커져요. 예. 그러니까 아마 제가 볼 때는 한 그 미국 관련해 가지고 자산의 평가가 엄청 클 텐데 뭐 한 삼십만 주 정도 뭐 이런 정도 아마 갖고 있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어요. 음, 그거는 나중에 여러분들 한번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게 핵심이에요, 여러분. 네, 이게 핵심입니다. 네, 이게 엄청날 것이다. 이걸 우리가 꼭 잊지 말아야 되겠다는 겁니다. 그게 핵심이에요, 여러분. 네, 어, 그런데다가 지금 현재 뭐 PER 피비알 보면은 저퍼 저 피비알이에요. 당연히 이제 주가 분출할 수 있는 그런 가치적인 평가도 돼 있고, 연기금 외인 같은 경우도 쌍끌이 매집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 자, 여기 보시다시피 확실하게 기관 외인 쌍끌이 하고 있죠. 네, 쌍끌이 하고 있습니다. 이제 시작이에요. 네, 빨간 게 외인, 초록색 기관입니다. 네. 이미 크게 올라서 매집을 했다면은 그거는 사실 타이밍이 안 좋죠. 근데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네. 그 참고적으로 그 유동성 같은 경우는 엄청 커요. 어, 유동성도 대개 한 삼천억에서 한 칠천억 요 사이를 그 유동성, 현금 유동성도 갖고 있습니다. 자, 요런 건 여러분 꼭 해보셔야 돼요. 자, 이 대박주는 여러분들이 대박주라고 문자를 주세요. 어, 번호는 앞에서 말씀드린 번호랑 똑같습니다. 전화번호는 뭐라고 말씀을 주시면 되냐면 문자를 주시면 되면 대박주 이렇게 주시면 제가 어, 매수부터 중간 에이에스부터 매도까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꼭 모실 겁니다. 아시겠죠? 어, 대박주라고 꼭 문자 주셔서 큰 수익 얻어 가시기 바랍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